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천시정뉴스 김세진입니다. 시민이 먼저입니다. 사천시의 2021년 6월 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제66회 현충일 추념식이 지난 6일 열렸습니다. 이날 추념식은 송도근 사천시장을 비롯해 보훈단체장과 유가족, 유관기관장, 사회단체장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묵념, 헌화, 분향, 추념사, 현충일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송도근 시장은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여러분들이 명예와 긍지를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예우와 복지 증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4일 삼천포 종합시장에서 시민안전보험과 사천 안심콜 가입 홍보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참가자들은 가두 캠페인을 벌이며 사천 안심콜 미도입 업체에 도입을 독려하고 시민안전보험 홍보물을 배부했습니다. 시민안전보험은 사천 시민이면 누구나 자동으로 가입돼 있으며 재난, 범죄, 안전사고로 후유장애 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장됩니다. 시 관계자는 사천 안심콜 활용과 코로나19 백신 예방접종 등 관내 코로나19 확산 방지에도 적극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사천시가 코로나19 예방접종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서 백신 접종자에게 다양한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먼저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 후 14일이 경과된 시민은 9월 말까지 사천문화예술회관, 삼천포 생활체육관, 사천국민체육센터를 30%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사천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시설은 코로나19 예방접종 2차 접종 후 14일이 경과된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9월 15일까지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사천바다 케이블카는 사천시민과 자매도시 주민에게 일반 캐빈 이용료 50% 할인, 관광객들에게는 3,000원 할인을 제공하며 비토 국민여가 캠핑장은 방문객이 모두 예방접종 완료자일 경우 이용객의 20%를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천 실내 수영장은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완료한 사천 시민에게 1일 이용료 30%를 할인합니다. 할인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예방접종 증명서나 질병관리청에서 운영하는 쿠브 앱에서 전자 예방접종 증명서를 신분증과 함께 제시하면 됩니다.
지난 3일 사천시청 민원실에서 비상상황 대비 모의훈련이 실시됐습니다. 이번 훈련은 민원 업무 처리 과정에서 폭언과 폭행 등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민원인과 공무원을 보호하고 현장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실시됐습니다. 특히 사건 발생 시 비상벨을 누르면 관내 경찰서로 즉시 통보되고 경찰관이 5분 이내 출동해 민원인을 진정시켜 상황을 마무리하도록 하는 협조체계를 구축하고 이를 시연했습니다. 시 관계자는 이번 모의훈련을 비롯해 민원 대응 매뉴얼 배포 등 다양한 방법으로 민원인과 공무원을 보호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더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제34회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스쿨존 금연 홍보 릴레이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5월 24일 사천초등학교를 시작으로 5월 31일 삼천포 고등학교, 6월 2일에는 사천중학교에서 학생과 교직원 등이 참가해 세계 금연의 날을 홍보했습니다. 참가자들은 현수막, 피켓, 어깨띠를 활용해 금연 실천과 연구학교 주변 청소년 유해 환경 개선을 홍보하는 등 가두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지난 4일 재단법인 사천시 친환경 미생물 발효연구재단 자문위원회 발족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발족한 자문위원회는 미생물을 이용한 농업, 축산, 해양수산, 식품, 환경 분야에서 활동 중인 전문가 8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자문위원회는 앞으로 재단 사업의 추진 방향, 미생물 산업화, 연구 개발 등을 평가하고 의견을 제시하는 등 재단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송도근 이사장은 앞으로 자문위원회에서 논의된 사항들을 사업에 적극 반영해 대한민국의 미래형 미생물 발효재단을 선도하는 선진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사천시 농업기술센터가 개발해 시범 재배한 신품종 토마토 사천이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토마토 사천은 일반 토마토보다 작은 크기로 섭취가 편리하고 육질이 단단한 것은 물론 촉촉하고 당도가 뛰어나 겉단 속촉이란 수식어가 붙습니다. 토마토 사천은 올해 21톤 이상이 생산될 것으로 예상되며 대형마트를 통해 유통됩니다. 농업기술센터는 시범 재배가 마무리되는 대로 개선 보완점을 발굴해 재배 면적을 늘리고 안정적인 판로를 구축해 지역 특산물로 발전시킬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사천시의 2021년 6월 전기 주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